오늘 본 의원은 장애인 복지 정책에 있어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전 국가적으로 장애인 복지 정책이 날로 발전하고 있지만 우리 동두천시에서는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장애인 복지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고 장애인들은 외치고 있습니다. 최용덕 시장님, 동두천시의 육천여 명이 넘는 등록장애인들은 꿈과 희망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지켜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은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차별받지 않고 비장애인들과 함께 동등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동두천시 장애인 복지 정책이 미비했다면 지금이라도 시대에 걸맞게 장애인 복지의 패러다임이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칠십 년, 팔십 년대에는 그들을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가족과 주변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장애인들을 지역사회에서 분리된 공간에 격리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인권운동이 생기면서 장애인 복지관과 같은 치료, 재활훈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갖춘 이용시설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부터는 장애인들이 자립생활 서비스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내면서 활동보조 제도가 도입되었고 이천팔 년 사월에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시행되면서 장애인 복지 서비스의 수준은 급속히 향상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나라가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동시에 장애인들의 경우도 초고령 사-, 사회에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동두천의 장애인 복지 서비스도 고립과 외면적 의존 상태를 벗어나서 지역사회가 장애인들을 따뜻하게 포용하고 그들이 차별받지 않고 더불어 생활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만드는 방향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교육과 보건, 환경, 문화관광, 교통 등 모든 분야에서 장애인들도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물리적, 제도적 장벽을 제거하는 적극적인 방안을 마련할, 마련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장애인 복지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동두천시 장애인복지위원회를 즉각 설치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둘째, 장애인단체 연합회를 포함한 여섯 개 단체 간사 한 명의 인력과 운영비를 지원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셋째, 동두천시 칠 개 단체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장애인복지회관을 건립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넷째, 도로와 공공시설 개선으로 장애인들의 이동권을 보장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다섯째, 장애 유형과 정도에 맞는 장애인 일자리 사업 추진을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장애인은 더 이상 동정의 대상도 불쌍한 사람도 아닙니다. 지역사회에서 자기 결정권과 자기 선택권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장애인 복지 정책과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동두천시가 성별, 연령, 국적, 장애 여부에 상관없는 누구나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장애인 복지 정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본 의원은 진정한 장애인 복지 정책에 정착될 때까지 장애인들과 사회적 약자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